자, 오늘 아주 당황스러운 움직임으로 흘러가고 있는 워트입니다. 이런 식으로 갭하락으로 시작을 해서 이런 꾸준히 자체적인 이유 없는 우하향을 진행 중에 있죠. 아마도 워트 이제 기업 이사진이나 주주분들 입장에서는 어이가 없을 그럴 만한 흐름인데, 우선적으로 상황이 이 꼬라지가 난 이유를 읊어보자고 하자면은 어저께 흐름에 한 마이너스 일 퍼센트대 정도의 하락을 했었을 거예요. 그 이유가 뭐였냐? 바로 이차전지, 이차전지의 수급 쏠림 때문이었어요. 당연히 공매도 금지로 인해서. 근데 오늘은 이차전지가 되돌림이 났죠. 근데 이 여파를 따라서 같이 내리는 하락세가 형성이 된 겁니다. 좀 어이가 없는데, 언뜻 들으시면 말이 안 되겠지만 이게 시장에서 지금 가장 뜨거운 감자인 이 공매도 그리고 이차전지의 하락세에 동조화된 거라고 보시면 돼요. 종종 이런 일이 일어나기는 합니다. 그리고 또 공매도의 전면 금지로 인해서 지금 선진시장에서 멀어지는 그러한 역효과가 있기는 합니다. 공매도를 금지를 한다라는 게. 그래서 뭐 외인자본 유출이 가속화된 것도 한몫할 수 있겠어요. 애초에 이 워트가 의무보유확약이 이제 상장한 지 얼마 안 되지 않았습니까? 의무보유확약이 한 십이 퍼센트 정도가 되는데 낮은 편에 속해 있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초반부터 강하게 상승을 했던 워트는 아마도 차익 압력이 꽤나 강했을 거예요. 누가 지금 공모가 두 배로 이런 식으로 퍼 올렸는데 안 팔고 싶겠어요. 투자한 돈의 두 배가 넘어갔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런 단기적인 하락 정도는 충분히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도 이런 내부적인 이유라는 게 아니라 뭐, 어, 상승으로 인한 차익 실현, 그리고 뭐 이차전지 되돌림에 대한 동조화, 대외 시장도 심지어 지금 나쁘지가 않죠. 그렇기 때문에 금방 되돌림이 날 수 있는 구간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진짜 이런, 이런 외부적인 요인, 그리고 그것도 굉장히 어이가 없는 외부적인 요인에 따른 투매이기 때문에 절대로 절대로 공포심리에 동조화가 돼가지고 투매에 동참하는 건 진짜 완전 삼가야 됩니다. 오히려 기회를 잡아야 되는 타이밍이에요. 지금과도 같이 이런 비이상적인 흐름에서는, 어, 항상 극점에 와 있다라는 시그널로 받아들이셔야 돼요. 자, 좋은 재료밖에 보이지 않는 상황 속에서 대외적인 이유, 그걸로 인한 하락은 오히려 매수 기회로 보는 게 맞습니다. 자, 워트가 상장한 지 얼마 안 돼서, 어, 강력하게 올랐다고 뭐 테마주 성격으로 볼 수 있겠지만 굉장히 탄탄한 종목이에요. 원래 내재 가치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일단 이 친구가, 이 워트라는 친구는 이 티에이치씨라는 일본이 이 독점하고 있었던 기술, 반도체 도-, 기술을 국내에서 상용화를 했어요.
이런 게 지금 반도체를 제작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필수적인 기술이에요. 그리고 이런 것들이 이거 말 티에이치씨 말고도 여러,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에이치비엠의, 에이치비엠 쓰리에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후공정 과정에서도 납품이 될 거라는 기대 심리가 굉장히 큰 거예요. 왜 크냐? 이미 워트는 고객사가 삼성전자거든요. 하이닉스도 있고. 이미 거래를 하고 있, 있고 이 에이치비엠 쓰리는 거래량, 거래량이 아니죠. 생산량이 폭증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이재용 회장이 여기다가 이거 늘린다고 지금 오십조 넘게 때려박는다는 소리를 했어요. 그리고, 어, 당장만 해도 일조 원가량의 장비를 구매를 했죠. 그러니까 앞으로 투자가 계속 이어질 건데 이런 고객사의 물품도 당연히 추가적으로 매입을 하게 되겠죠. 그러니까 지-, 직접적으로 엮이는 데 그냥 시간, 시간 문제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다른 기술들을, 기술들을 이제 통합적으로 얘기를 해가지고 티에이치씨 말고요. 환경 제어 시스템이라고 하는데 이게, 이게 반도체 제조 공정이 이게 고도화될수록 수요가 늘어날 수밖에 없는 기술이에요. 그냥 반도체상에 쉽게 말해서, 정말 정말 쉽게 말해서 미래 먹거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튼튼한 사업 기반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당장 이십 년이라는 넘는 시간 동안의 흑자를 유지를 할 수 있었던 거예요. 영업이익도 들쭉날쭉한 게 아니라 최근에는, 아주 최근에는 살짝 하락하긴 했지만 여태까지는 꾸준히 증가하는 추세였어요. 그리고 이 삼성이 그 에이치비엠 쓰리 공급처로서 엔비디아를 확보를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 생산량이 더, 더, 더 늘어나게 될 거고, 이 투자에 있어가지고 당연히 워트도 참여를 하게 되겠죠. 그러니까 후공정 과정의 자사 기술, 그러니까 이 워트의 기술을 납품하게 되는 건 진짜 시간 문제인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런 낙폭 같은 거에 동조화되지 마시라는 거 정말로 제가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어쨌거나 지금 공매도 금지 때문에 시장이 막 널뛰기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변동성이 굉장히 크죠. 그래서, 어, 이런 거 기다려주면서 최대한 다른 쪽에서 이득 보면서 수익 챙기면서 리스크 분배를 해줘야 되겠죠. 제가 좀 모멘텀이 있는 친구들은 지금 그래도 잘 올라가는 편이기 때문에 장 초반에 그런 것도 추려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최대한 수익 보시라고요. 자, 잠시 그런 종목들 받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드리고 다시 영상 이어가도록 할게요. 자, 아침에 시간이 없으신 분들을 위해 장 전에 당일 부각 모멘텀 그리고 시세 분출 정보 매일 아침에 구독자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쓰잘데기 없는 이 정크, 가짜 정보들 다 필터링 거친 뒤에 정제된 정보들이고요. 당일 부각 이슈들로만 정리해서 보내드립니다. 자, 시장에는 한 가지 진리가 있어요. 아무리 초특급 악재가 터져도 막 해가 서쪽에서 뜬다고 하더라도 이 아침에 시장이 개장을 했을 때 반드시 튀어오르는 종목은 항상 존재해요. 그래서 이러한 특성 때문에 장초 개장 시간 한 시간 동안만 매매를 하고 나머지 시장은 관망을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으시죠. 근데 만약 내가 스윙이나 장투를 지향한다고 해도 이 가장 활발한 시간, 개장 후 한 시간대를 놓치는 거는 합리적인 투자 관점에서 보면 너무나도 아까운 일이에요. 자, 장 초반에는 뭐 기본 수급, 세력의 움직임, 전일 모멘텀 등등 다양한 요인들, 그중 단일 요인만 가지고도 이 수익 구간을 충분히 내주는 일이 허다하죠. 나중에 빠지는 건 둘째 치고요. 그런데 이 개개인이 수많은 종목, 이 시장에 상장된 종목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 많은 종목에서 이러한 요소들을 다 파악하려고 막 분석을 해서 수익을 잡아내기는 상당히 난이도가 있어요. 이 단적인 예로 이 시장의 정보 재료라고 할 만한 것들이 날마다 아침에 보면 수도 없이 많이 쏟아져 있어요. 그래서 그 개별 재료들의 높고 낮음, 중요도, 이게 앞으로 주가에 어떻게 적용될 건지 개인이 파악하는 건 사실 불가능에 가깝다라는 거. 물론 경력이 쌓이신 분들은 가능하겠죠. 하지만 모두 다 그런 건 아니지 않습니까? 혼자 분석을 하려 한다면 본업이 있어가지고 시간이 부족할 수 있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시장 경험 분석이 부족해서 그로 인해 재료 해석, 해석에 대한 미숙도 있을 수 있고, 아무튼 이 황금 같은 시간에 안 그래도 변수를 줄여야 될 시간에 자잘한 변수가 오히려 추가가 된다라는 거. 자, 제가 왜 이런 말을 이렇게 장황하게 하느냐, 제가 다 제공하겠다는 거예요. 저랑 제 팀이 날마다 추리고 추린 당일 모멘텀, 그리고 당일에 부각될 만한 알짜 정보들을요, 당연히 가짜 찌라시 같은 건 알아서 걸러드리겠죠. 요즘 같은 정보 과잉 시대인 만큼 제대로 걸러야 하잖아요. 승률이야 말할 것도 없습니다. 만약에 적중률이 낮다라고 한다면은 이 많은 분들이 계속해서 정보 받아보고 있지 않을 테니까요. 비중, 진입가, 손절가 다 제시해서 안내 드리고요. 정말 중요한 손절가까지 매번 철저하게 다 챙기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이런 식으로 다 떠먹여 드린다는 거. 자, 그리고 정말 중요한 얘기인데 이 시장에 백 퍼센트라는 건 없어요. 그래서 날마다 수익이 난다라는 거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죠. 저도 백 퍼센트 장담 못 드립니다. 하지만 팩트, 팩트를 말씀드리면은 저는 매번 분석에 분석을 통해서 진짜 머리가 갈릴 정도로 분석을 해서 분명히 높은 승률로 시장에서 살아남아오고 있어요. 손절, 비중관리 철저히 해가면서요. 포트폴리오 전체 수익률을 우상향시키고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저를 꾸준히만 따라오신다면은 여태 해오셨던 것과는 전혀 다른 돈의 흐름, 그게 뭔지 맛보여 드리겠습니다. 자, 이 주식시장에서 돈을 어떻게 벌어가는 건지 알게 해드리겠다고. 신청 방법 어려운 거 없어요. 지금 화면 상단에 나오는 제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한 분 한 분씩 다 안내 드릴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종목만 원한다고 하면은 종목만 받아보시면 되는 거고, 주식 관련 질문, 당일 시장 리보, 리포트 이런 거 다 가능합니다. 다 제공해 드려요. 당연히 무료고요. 금전 요구 일체 없습니다. 저는 그냥 정보랑 종목만 제공해 드리는 거니까요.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화면 위 제 개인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현재 주가가 어떤 식으로 흘러가든지 간에 바로 이 에이치비엠 쓰리 테마 혹은 실제 사업 사이클 안에 있는 종목들이 왜 우상향 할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적으로 이 에이치비엠 쓰리라는 거는 바로 에이아이 반도체 칩에 들어가는 아주 필수 불가결한 부품입니다. 그렇다라고 하면은 이 에이아이 반도체 자체의 생산량 그리고 수요 등이 폭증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아주 자연스럽게 이 에이치비엠 쓰리의 생산량과 수요 또한 늘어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 두 친구의 가격이 폭등하면서 그 하위 단계에 있는 이 에이치비엠 쓰리의 공정 value chain 내 기업들이 수혜를 보게 될 건 아주 자연스럽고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라고 하면은 시야를 넓게 가지도록 해가지고 이 에이아이 반도체의 총 생산량, 생산량 이게 핵심일 거예요. 이 단어 그 자체에서 알다시피, 아실 수 있다시피 이 에이아이 반도체는 에이아이 기술이 들어가는 모든 전자기기, 뭐 예를 들어서 이 전기차, 뭐 아이오티 이런 게 될 수 있겠네요. 그러니까 여기에 들어가는 기술의 집약체인 겁니다. 당연히 이 에이아이 산업에 비례해서 커지게 되겠죠. 그리고 이렇게 전기차 이번에 어, 시장이 좀 괜찮아지니까 전기차 매출도 폭증을 했고, 이 아이오티라는 거는 모르시는 분 없겠지만 혹시 모르실까봐 이야기를 하자면 이거 인터넷 사물입니다. 그냥 인터넷이 들어가는 모든 전자제품을 아이오티라고 해요. 이런 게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앞으로. 그리고 실제 이 에이아이 서버의 출하량, 이게 전년 대비 오십일 퍼센트가량 폭증했었고, 특히 또 이 전체 반도체 시장에서 에이아이 반도체가 차지하는 비중이 올해 칠 퍼센트 정도 돼요. 그리고 이십칠 년 정도에는 십육 퍼센트까지 확대가 될 것으로 기대가 돼요. 오, 뭐, 생산, 이 상승 폭도 별로 크지 않고 이 수치 자체도 너무 적은 게 아니냐라고 하실 수도 있겠는데, 그러면은 이제 한쪽 면만 바라보시는 거고요. 네, 앞으로 기술의 발전, 그런 것들이 이 에이아이를 포함한 아이오티 기기들로 이런 생산량, 그리고 기존에 있던 기계들을 대체하는 일이 계속해서 벌어질 거예요. 실제로도 그러고 있고요. 그러면 이 앞으로 반도체 중에서 이 에이아이 반도체 점유율이 자연스럽게 늘어날 수밖에 없겠죠. 근데 아직도 칠 퍼센트다? 이, 그 중요성은 시장에서 이미 인식을 했는데, 이렇다라고 하는 거는 에이아이 반도체가 시장에서 오래오래 해먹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정적으로 장기적으로 중장기 추세를 형성할 수 있다라는 거죠. 당연히 상승 추세겠죠. 그렇듯 이렇게 에이아이 산업 자체는 계속해서 커질 거고, 괜히 이번에 이 에이엠디가, 이 친구도 에이아이 반도체 칩 만드는 회사이죠. 이번에 뭐라고 얘기를 했었냐면은 에이아이 반도체 칩의 매출 전망을 상향을 시켰어요. 그러니까 앞으로 에이아이 반도체 칩이 더 많이 필요할 것이다. 그러니까 더 만들 거다. 이렇게 언급을 한 거예요. 이게 시장이 조금 안 좋을 때 발표가 되었었는데, 어, 어떻게 보면 트리거성 재료로 반도체들이 다시 반등을 하는데 그런, 어, 하나의 방아쇠 역할을 했었던 그런 재료예요. 근데 조금 더 깊게 보자라고 하면은 앞으로도 계속 늘어날 수 있다. 에이아이 산업은 계속 커질 거기 때문에 제가 앞서 설명드린 이 내용의 집약인 겁니다. 어떻게 보면. 그래서 이거를 맞춰 따라가기 위해서 삼성전자는 어떻게 하고 있어요? 지금 이재용 회장이 아주 사활을 걸었죠. 거의 오십 조대 시설 투자를 감행을 하고 있어요. 무슨 시설 투자냐? 바로 에이치비엠 생산이죠. 당장 이제 당장 눈앞에서만 두 배 넘는 이 점 오 배 에이치비엠 생, 에이치비엠 쓰리 생산을 한다라고 했고, 또 당장 지금 일 조 정도의 이 에이치비엠 쓰리 생산, 어, 장비 요거를 확보를 했어요. 어떻게 보면 진짜 물 들어올 때 노를 젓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전에 이 삼성 디스플레이 소유였던 이 천안 공장, 여기를 에이치비엠 쓰리 생산 라인, 생산 라인으로 돌려버렸어요. 그러니까 이번에 정말 여기에 집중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에이치비엠 쓰리에. 괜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아니에요. 앞으로 매출 전망이 계속 상향될 거고, 이 에이아이 기술을 독점을 할 수는 없겠지만은 모든 지금 기업들, 뭐 구글, 엔비디아 등등 업계에서 일 위가 되기 위해 서로 박터지게 싸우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에이아이 산업 이쪽이 너무나 뛰어나기 때문에 그 에이아이 산업의 기반이 되는 게 클라우드 사업이거든요. 그 클라우드 사업 또한 무지막지하게 성장을 이끌어내고 있어요. 지금 아마존도 오십 조 넘게 투자를 하고 있잖아요. 클라우드 쪽에. 우리나라 쪽에만 팔 조를 투자한다 했고. 그래서 이렇게 에이치비엠 쓰리 생산량이 이렇게 늘어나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부품, 공정 라인에 있는 기업들은 혹은 종목들은 이런 밝은 산업 전망에 따라서, 그리고 실제 생산량, 공급량 이런 거에, 이런 수치에 따라서 우상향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진짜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애초에 반도체 차트를 보면은 좀 완만하게 올라가는 경험, 경향이 있어요. 이 정도 올라갔다가 이 정도 떨어졌다가 이 정도 올라갔다가 이 정도 떨어졌다가 이런 식으로 반복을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요런 구간들, 이런 잔파동 구간들 같은 거에 일희일비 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추세가 꺾였는지 안 꺾였는지 그것만 확인하면 돼요. 설령 추세가 꺾였다고 하더라도 이 생산 라인, 이 value chain 내에 있다라고만 한다면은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은 기업 자체의 가치는 변동이 되지 않았는데 그렇게 주가가 쓸데없이 하락을 한다? 이거는 과매도 구간으로서 반발 매수세가 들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요, 진짜 잔파동 같은 거에 일희일비 하지 마시고 그저 편하게 흐름 지켜보시길 바랄게요. 진짜 정말로 결국에는 우상향할 수밖에 없으니까요. 자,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 제가 마지막으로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수익나는 종목이고요.
종목 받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해요. 지금 여기 화면 상단에 보이는 번호 있지 않습니까? 이쪽으로 숫자 오 남겨주시면은 자동으로 신청되셔가지고 제가 선별해 놓은 종목 받아보실 수 있어요. 자, 꼭 종목 받으셔가지고 안정적으로 수익 챙겨서 추가 예수금으로 좋은 종목 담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구독자 이벤트로 단기 수익주 선물로 드리고자 합니다. 이 선물로 드리는 종목이니만큼 당연히 수익 나는 것들 위주로 드리겠죠. 선별 방식은 보통 이래요. 이런 식으로 검색식으로 간단하게 걸러내거나 기업 아이알 담당 미팅, 기타 등등 다양하고요. 이 보통은 저와 저희 팀원들이 갈려나가면서 결과치를 뽑아내는 편입니다. 농담이 아니라 정말로 이 피와 땀이 들어간 종목들 드리는 거예요. 아무거나 찝어서 드리는 게 아닙니다. 자, 그리고 노심초사해서 이야기를 하는 건데 저한테 가끔 이 검색식을 요구를 하시는 구독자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계세요. 이 결론만 말씀드리면 저는 뭐 대단한 거 안 씁니다. 그냥 간단하게 거를 거 거르고 넣을 거 넣은, 진짜 검색식 조금만 공부했다 싶으면 안다면 진짜 누구나 사용하는 그런 수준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아요. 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중요한 거는 이 검색식이 아니라 이 사람이 중요합니다. 여기에 들어간 지표들을 완전히 이해해야지 시너지가 백 퍼센트 나오면서 종목들을 잘 판별을 할 수가 있는 거지, 내용이 뭔지도 모르는 검색식 가져다가 쓴다고 갑자기 막 주식에 걸, 절세 고수가 되는 게 아닙니다. 그냥 제가 드리는 종목 받으세요. 어차피 매수 사유도 다 알려드려요. 이거 받다 보면 저절로 실력이 올라갑니다. 왜냐면 올바른 종목들만 담게 되니까요. 자, 너무나 당연하게 비중이 더 크게 들어가는 만큼 수익폭도 보수적으로 일단 삼십 퍼센트 잡고, 이 진입가 손절가, 이게 정말 중요하죠. 이거 철저하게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런 종목 받아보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해요. 지금 화면 상단에 떠있는 제 개인 번호로 문자 주시면 되는 부분이에요. 돈 들어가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 신청 주신 차례대로 한 분씩 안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다소 답장에 시간이 걸리더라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지금 저와 함께 하신 제 구독자님들 보고 계신 거고, 물론 참여도와 시드에 따라 다르지만 다들 적지 않은 수익 챙겨가고 계십니다. 그리고 저를 기존에 지켜봐와 주신 분이면 상관없겠지만 처음 보시는 분들께 한마디를 말씀드리자면은, 저는 저를 믿으시던 안 믿으시던 이전부터 꾸준히 수많은 구독자분들께 정보 제공, 종목 제공 계속해서 해오고 있고요. 이미 결과치로 모든 걸 증명해왔습니다. 이 시장에는 백 퍼센트라는 게 없기 때문에 이 무조건 수익만 낼 수는 없어요. 이거는 무조건입니다. 수익을 백 퍼센트 낼 수 없다라는 거. 만약에 제가 그런 능력이 있으면은 지금 워렌 버핏 대신 제가 유명해져가지고 제 명언이 인터넷에 떠들고 있었겠죠? 안 그래요? 자, 다 다만 확실하게 단언할 수 있는 거는 저는 꽤나 높은 승률로 기계같이 투자해오고 있어요. 원칙을 정해서 그대로 간단 말이에요.
시행 횟수를 흘리면서 확실하게 재산 불려나가고 있다는 겁니다. 자, 많은 분들이, 이게 정말 안타까운 건데, 많은 분들이 돈을 못 버는 이유는 진짜 간단해요. 지금 너무 인터넷이 발달하다 보니까 정크 가짜 정보들이 너무 많아지고 이 투자 원칙에 있어가지고 이게 유지가 안 돼요. 꾸준하지가 못해. 그리고 가장 결정적으로 이 사람의 본성이라는 이게 진짜 수익이라는 완전 대척점에 놓여 있어요. 이거를 최대한 버려야 되는데 이 돈을 잃으시는 분들은 항상 이 굴레에 갇혀 계세요. 그 흐름을 벗어나야 되는데 뭐 조금 내려갔다 싶으면 막 일일비 해가지고 막 투매에 동참하고 이러면은 수익이 날래야 날 수가 없어요. 도망갑니다, 수익이. 그러니까 이 굴레를 벗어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사실 좋은 멘토를 만나는 거예요. 답 나왔죠? 그냥 저한테 받아보시면 돼요. 수익 나는 종목 여러 번 챙겨보다 보면은 알아서 나쁜 버릇은 저절로 고쳐집니다. 손절가, 익절가 제가 제시하는 거 그대로 따라하기만 하면은 알아서 몸에 투자 바이오 리듬이라는 게 저절로 생길 거예요. 자, 그러니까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화면 상단에 나오는 제 번호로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됩니다.